아이온큐는 편안함을 위해 사는 종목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먼저 들어간다는 믿음으로 사는 종목입니다. 다만 그 믿음이 매출로 바뀌기 전에 희석과 통합 비용, 시장의 인내심이 먼저 무너지면 보상받지 못합니다. 아이온큐는 미국 뉴욕증권거래소 상장사이며 장중 주가 약 마흔아홉 달러, 시가총액 약 백칠십억 달러입니다. 최근 열두 달 매출은 약 팔천만 달러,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십오억 달러, 아, 주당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 수준입니다. 발행 주식 수는 약 삼억 오천만 주, 베타는 약 삼입니다. 오십이 주 범위는 대략 십팔 달러에서 팔십오 달러, 열두 달 목표 주가는 약 육십오 달러가 거론됩니다. 지금은 실적보다 미래 기대가 먼저 가격에 얹힌 상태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미스터리는 하나입니다. 양자 컴퓨팅의 진위가 아니라 아이온큐가 초기 매출을 반복 가능한 상업화 엔진으로 얼마나 빨리 바꾸느냐입니다. 시가총액 약 백칠십억 달러에 매출 약 팔천만 달러라면 시장은 미래 계약과 반복 매출 확대의 확률 가중치로 베팅 중입니다. 이 미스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더 커집니다. 여전히 큰 적자 속에서 인수로 스택을 쌓아 풀스택 플랫폼을 만들려 하기 때문입니다. 아이온큐는 trapped ion 방식으로 전하를 띤 원자를 전자기장으로 가둬 큐비트로 씁니다. 양자 계산은 게이트로 돌아가며 게이트 품질이 낮으면 오류가 누적돼 계산이 망가집니다. 상업화는 장비 판매보다 접근성에 무게를 두고 클라우드 장터와 플랫폼을 통해 양자 연산을 쓰게 하는 모델입니다. 사용량 과금과 기업 계약이 가능하고 채택 장벽이 낮다는 장점이 있지만 아, 전제는 고객이 돈을 낼 만큼 유의미한 작업이 실제로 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아이온큐의 이야기는 플랫폼 조립 속도로 바뀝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 일 아이온큐는 아이디퀀티크를 지배할 수준으로 인수하겠다는 합의를 발표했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 인수 완료를 발표했습니다. 아이디퀀티크는 양자키 분배와 양자 난수 생성 등 양자 보안 네트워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연산 제공을 넘어 양자 시대 보안 인프라로 확장해 주소 가능 시장을 키우려는 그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통상은 핵심 제품의 제품 시장 적합성과 반복 영업을 만든 뒤 인수로 확장하는데 아이온큐는 큰 적자 상태에서 먼저 플랫폼을 크게 만듭니다. 낙관론은 표준이 굳기 전 생태계의 기본값이 되려는 질주로 보고 비관론은 통합 복잡성만 커져 매출 전환 책임이 뒤로 밀릴 수 있다고 봅니다. 공개 수치만으로는 확정이 어렵.